일본이 모레부터 오염수를 방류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에 부산 자갈치 시장은 그야말로 얼어붙었습니다. 상인들은 올 것이 왔다며 참담한 분위기고 시민단체도 즉각 반발했습니다. 첫 소식 김유나 기자입니다.
오늘 오후 부산 자갈치 시장. 휴가철이 무색할 만큼 한산합니다. 당장 모레부터 오염수 방류가 시작된다는 소식에 상인들의 한숨이 더 깊어졌습니다.
예, 참 막상 그 방류한다고 하니까 와, 이제 이게 그전에는 피부에서 별로 잘 안 닿는데 당장 방류한다니까 이 해결한 게 얼마나 무섭습니까? 말로 표현은 못 하겠는데 하여간 참담합니다.
당초 이번 달 말 오염수 방류가 있을 걸로 알려지긴 했지만 막상 구체적인 방류 시기가 결정되면서 이곳 자갈치 시장은 참담한 분위기입니다. 3년간의 긴 코로나19 터널을 겨우 빠져나온 뒤에도 수개월을 방류 걱정으로 보내온 상인들은 이제 올 것이 왔다면서도 막막하기만 합니다. 이미 3분의 1 수준으로 뚝 떨어진 매출, 당장 다음 달 추석 대목은 물 건너갔고 수산물 소비 위축이 장기화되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올 것이 왔지. 착잡하지 지금. 수산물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그런 거. 방사능에 오염됐다. 그게 제일 걱정됩니다.
시민단체도 즉각 일본 영사관 앞에 모여 일본이 지금이라도 방류 계획을 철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해양 방류를 강행하는 일본과 이를 지켜만 보는 정부에 대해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진정한 대한민국 정부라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일본에게 핵오염수 투기 당장 중단하라고 요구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먼저 아웃될 각오를 해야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일일 브리핑을 통해 오염수 방류를 찬성하거나 지지하는 게 아니라면서도 오염수 방류에 과학적 기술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일본 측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당초 계획대로 방류할 것이라는 점을 확인하였고, 오염수 방류의 계획상의 과학적, 기술적 문제는 없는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부산 시민단체는 릴레이 1인 시위에 이어 방류가 시작되는 모레 기자회견을, 이번 주말엔 대규모 집회를 여는 등 강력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MBC 뉴스 김윤아입니다.